승필아.
나 술하고 그래. 술도 못 먹으면서.
왜 집을 술 남의 집에서 먹고 있는 거야? 니네 집 가서 먹어.
찍지 마요.
그러니까 왜 남의 집에서 술을 처먹냐고. 아, 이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뭐 술 한창 먹은 것처럼 뭐 맥주 이만큼 먹었거든요. <laughs> 네, 저 찐빠예요 그냥. 뭐가 이렇게 왜 고민이 있는 거야, 승필아?
고민이 아니잖아. 알면서 왜 카메라 갑자기 켜가지고.
아, 왜?
왜냐면은 이런데 내 거야 그거 어디다.
아! 왜?
지긋지긋해요. 남의 집에서 이러는 거.
이거 고민이 아니에요. 이거 뭐.
야, 한결같이 병신 같아서 좋다.
그냥 슬퍼요.
그러니까 뭐가 슬픈지 얘기를 해, 정확하게.
아니, 뭐 알면서 지금까지 대화를 했는데 왜 그래?
아니, 우리야 알지.
아니, 나 우리 아는데 구독자분들한테 네가 얘기를 한번 하라고.
그냥 슬픕니다.
그러니까 뭐가 슬픈 거야?
왜 너네 날 비웃냐?
아니, 비웃는 게 아니야.
너는 개그를 했던 사람이잖아.
아니, 알지. 너의 마음을 알지.
이낙이야 어차피 연기를 하려고 우리 학교로 왔었잖아. 얘는 배우가 꿈이야.
저는 꿈 아닌데요?
그러니까 저는 개그맨이 꿈이었잖아요.
예.
어릴 때부터 개그맨이 되고 싶었었잖아요. 공차가 되고 싶었지만 전 떨어졌어요. 실력이 부족하니까. 근데 내가 사랑하는 코미디가 죽었어요.
누가 죽였어요?
웃을 게 아니라니까
죄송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는 지금. 내가 동경하던 코미디가 죽었어요.
누가 죽였냐고요?
너 같은 새끼.
아, 제가 죽인 거예요? 내가 어떻게 죽였어요?
너는 뭐 이런 마음. 너는 왜 근데 씨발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왜 계속 나?
그냥 막 막무가내로 그냥 웃기는 그런 것. 내가 학교 선생님이야. 예를 들어서 손 대. 아, 누구야? 어떤 새끼가 선생님한테 외질을 하나?
다시 예, 선생님 손 다시 때려주세요.
너 잘못했잖아.
잘못했습니다.
아, 내가 누구가 그랬지?
내가 저거가 그랬지. 아, 이게 코미디야?
아, 이런 게
이런 게 코미디예요. 이런 코미디가 죽었다는 게 내가 동경하던, 내가 바보같이 다치고 말 못하고, 사실 이런 게 기본적인 코미디예요. 나 진짜 솔직히 말할게요. 요즘 코미디판은 코미디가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그럼 무슨 판인가요?
아사리판?
아수라.
프라이팬?
네. 프라이팬.
너 그럼 이게 개그맨의 참된 자세인 거예요.
아, 이런 것도 코미디인가? 그치.
프라이팬.
깽판!
손 드세요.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뭐 요즘에 이제 그러니까 내가 왜 이렇게 슬프냐면 저번에 우리가 소개팅 컨텐츠를 했잖아요.
네.
근데 거기서 댓글에 이런 게 있었어요. 2000년대 개그다.
맞는 말인데
근데 그건 맞는 말이야.
그러니까 나만 버리면 되는 건데, 그러니까 나만 놓으면 되는 거야. 시대가 변했다는 거를. 우리 거 소개팅을 하면서 그냥 캐릭터 연기를 한 거잖아요. 잘생긴 척 하는 남, 내가 잘생긴 줄 아는 사람. 모티브가 사랑의 카운셀러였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걸로 진행을 한 건데 사람들이 재미없다, 2000년대 개그다 이러니까 그 생각이 들더라고.
음.
아, 시대가 변해서 내가 사랑했던, 내가 동경했던 코미디는 죽었구나. 그거예요.
맞겠습니다.
이 새끼.
아!
어?
한 번씩 꺾어줘야 돼.
아니 근데 너 자신을 못 버렸다는 게 무슨 말이지?
사실 저는 저희 거에서 양아치 컨텐츠를 많이 하잖아요. 이낙이한테는 종종 말해요. 나는 솔직히 이런 걸 하고 싶지가 않다.
근데 실제로 너네가 생활했던 게 양아치잖아.
또 말씀을 그렇게 하시면.
전 아니에요.
이거 저희 개찐따적 시절 사진 하나 첨부할까요? 사람들이 깡패인 줄 아니까.
이낙이 그 짱뚱어 시절, 이낙이 짱뚱어 시절 사진 있나?
저도 아니에요. <laughs>
네, 짱뚱어 시절 있었어요.
나는 그래서 이 친구가 학교 들어왔을 때 연기한다고 했을 때 이 새끼 진짜 머리에 든 게 없구나. <laughs> 왜냐면 세상 가장 웃기게 생겼는데 연기를 한다고? 저 얼굴 어떤 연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지?
저 멜로 형 하고 싶었어요.
아, 지금은 살 빼면 가능해요. 그냥 어쨌든 제가 동경하던 꿈을 코미디, 개그라는 장르를 동경했던 거예요.
누굴 제일 동경했어요?
아, 그래도 롤 모델이나 약간 이제 이분을 따라가야 되겠다.
맹구 있잖아요. 선생님, 하늘에서 비가 내려와요. 저는 사실 구자 돌림 조금 저기 진짜 영구는 그런 거랄까.
아, 영구도 한번 보여주실.
이거 걸릴 거 없는데 걸려야 돼. 여기 가다가
오!
이게 코미디인 거야.
이거 너무 쉽다.
그리고 걸을 때도 그냥 걸으면 안 돼요.
아니 방금 마임 아닌가, 마임?
코미디 하면 되잖아요. 뭐가 문제예요?
재미가 없대잖아요.
<laughs> 재미있다는 분들도 많았어요.
어렸을 때 진짜 배 잡고 구르던 그런 코미디를 하고 싶은 거야. 별거 없어. 야, 리마리오 뭐가 있어? 이거, 야, 이거 하는데 사람들이 빵빵 터져. 사랑의 카운슬러도 뭐 있어요? 이낙씨? 성격 급한 남자 이 새끼 잘 살려. 내가 그래서 그거 하려고 했는데 그 소개팅이 반응이 별로라서.
너랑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또 누가 있어? 너처럼 이 코미디가 지금 죽었다고 생각해서 슬퍼하는 사람.
코미디를 너무 사랑하는 사람.
대부분 개그맨들이 그러지 않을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예요. 저는 이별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사랑해왔고 내가 동경했던 나의 개그를.
이별하는 코미디에게 영상 편지 하나 지금 남겨봐. 진지하게.
그래. 난 이것도 깜빡 홈쇼핑처럼 코미디.
남이 했던 거 그대로 따라하는 거잖아요. 그럼 재밌냐고요.
그러니까 너만의 방식으로,
너만의 거를
아니 근데
너만의 호흡으로
해야지.
이거는 내가
호흡을 해라.
엎드려 이 개새끼야. 눈물 콧물 빼면 최소 비약점은 준다. 아, 우리 교수님 따라야겠다. 야, 제가 개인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코미디에게 영상 편지는 안 남길 거냐고.
현실적으로.
이걸 몇 년 후에 너가 봤을 때 진짜 아 얘는
그래. 아이씨, 진짜 눈물 나올 것 같아.
울어. 야, 이별하는 건데 그럼 울어야지.
내가 사랑했던 코미디에게 내가 너를 많이 동경하고
야, 진짜 울면 어떡해.
아, 많이 사랑했다. 이제 내가 원하는 그런 걸 하기는 조금 버겁겠지만, 내가 내 기억 속에서는 영원히 내가 사랑하던 그 코미디는 잊혀지지 않으니까 언젠가 다시 만나겠지.
아, 진짜 울어버리네.
그러니까 이거야. 드디어 내 채널이 생겨가지고 개그를 할 수 있게 됐어. 사실상 조회수가 시청률이잖아. 근데 조회수가 이제 연기하는 콘텐츠에 비해서 현저히 떨어진단 말이야. 그러면 그걸 사람들이 좋아해주지 않는 거란 말이지. 그게 슬픈 거지. 내가 사랑했던 그 코미디의 시절이 간 게.
야, 결국엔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슬픈 거 아니야?
그쵸, 사실 그거죠.
어.
아, 이 새끼.
그러니까 이 승필이가 하고 싶은 게 있고, 근데 이거 아쉬운 건 그거예요.
아!
저희 거 재밌다고 해주는 게 많아요. 개그도. 근데 아 조회수가 안 나오는데 어떡합니까? 그냥 하고 싶은 것만 할 수는 없어요. 저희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중간중간 승필이의 때때로 한번 시도를 해볼 텐데 조회수가 안 나온다면 이제 저희는
여러분들 승필이 개그하면 웃기다고 좀 해주세요. 너무 이렇게 다 들렸냐?
야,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해서 웃긴 거는 코미디가 아니야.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렇게 얘기하다가 여기서 웃음을 찾는 건데, 내가 원하는 코미디는 중에 하나는 진하기예요, 사실. 알지? 개그하는 사람들은 웃기는 거 진짜 욕심 많은 거.
응,
그럼 내가 진하기를 하고 싶었겠지. 했는데 잘 살리네.
응,
그럼 나는 이 새끼 캐릭터가 빛날 수 있게 깔아주는 거야.
응.
내가 깔지 않았으면 이 새끼 캐릭터는 빛나질 않아. 나는 진짜 이걸 하고 싶었어. 내가 원하는 바보 연기를 얘가 하고 있는 거야. 그럼 나는 그냥 깔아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코미디는 그런 거야. 그런 그냥 꽁트. 지금처럼 그냥 뭐 막 진짜 하이퍼 리얼리즘으로 그렇게 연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런 재미난 연기를 하고 싶은 거지.
사실 이제 이걸 찍어서 뭐해, 재미도 없는 거.
아니, 너 지금 그러고 있는 게 웃겼어.
이게 웃은 게 웃겨요 지금.
전에 이제 나도 이별을 하고 있어. 언젠가는 보겠지만.
원래?
어.
<laughs> 야, 안 받아주니까 여기를 넘겨.
배우를 꿈꾸던 사람 이런 거 안 받아.
아, 제가 잘 못해요 이런 거를. 그러니까 여러분이 얘를 위로해주는 말을 써주면 안 돼요. 다시 그 조회수가 안 나오는 그 개그의 꿈을 다시 한단 말이에요. 냉정하게 바라봐줘요. 냉정하게.
그럼 또 상처받을 텐데.
상처를 받아서 이별해야지. 이별할 거 해야 돼요. 사실.
날 사랑이나 할까요? 한번 안아줘.
뭐를?
<laughs>
가요 이제.
아니, 3분의 1도 안 먹고 그냥 까고 가보. 야, 김만 다 먹었네?
아, 마이 사랑.